자, 안녕하세요. 스레입니다. CC 규칙 1번 하루 8판을 한다. 2번 또는 100점을 올린다입니다. 6원 나왔네요.
네 시대는 끝.
베인 페어 좋구요. 지금 챌~그마큐에서 계속 하고 있는데
네 시대는 끝났.
빌드업으론 요즘 reroll deck이 좀 다시 늘어나더라고요. 보고 있으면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reroll deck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운영 덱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아이템이 하나밖에 안 떴죠? 이거는 아마 제가 싸움꾼으로 갈아줄 것 같아요. 나름 이성작이 잘 되긴 했는데 앞라인이 이성작이 하나도 안 돼서 좀 아쉽긴 하네요. 앞라인 선받자 뜨면 아마 쓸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선받자. 쓰레쉬 황혼 일단 징크스 사주시고 쓰레쉬 살게요. 이거 저 선봉대까지 헤카림까지 사주면서 이거 다이애나보다 징크스가 낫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황혼 쓰레쉬가 저 그 신비 저런 거랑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.
냉기의 매력에 빠져.
신비 막 잔나 유미 막 이런 거랑. 일단 10원 이자 받아줄게요. 레벨업도 방법이긴 한데, 그 레벨 누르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10원 이자 벌 수 있으니까 안 사둘게요.
우리 어디로 갈까?
아펠 필요 없으니까 그냥 아펠 팔고 사놨습니다. 템은 다 <laughs> 조개 남았기 때문에 조개 먹어주도록 할게요. 유미 페어 좋구요. 이러면은 레벨업해서 유미 넣어줄게요. 너 여기 좀 센데 이건 질 것 같아요. 어? 잠깐만, 이길 것 같은데? <laughs> 미쳤는데? 뭐지? 안 죽죠? <laughs> 뭐야. 맞죠? 이래서 약간 쓰레쉬가 유미랑 진짜 잘 어울리네요. 피회복하고 이게 쓰레쉬가 제 알기로 선봉대 중에서 방어력이 제일 높을걸요? 80인가 그럴텐데? 아트록스가 상향 먹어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랬을 거예요. 80일 거예요. 나는 막 60 막 이런데 혼자 80일 거예요. 40인가? 어쨌든 그런데 쓰레쉬 혼자 80일 거예요. 전승 이어줄게요. 너무 좋고요, 상황. 따로 뭐 집을 건 없고 갑바 떴고요. 장갑 떴고요. 장갑 도장 만들 수도 있겠네요. 곡궁 거학 만들 수 있고 거학 베인한테 만들어주고 저거 뭐지? 가고일을 지금 원탱이잖아요 사실상. 헤카림은 약간 그거고 가고일을 쓰레쉬한테 만들어주면 진짜 잘 버틸 것 같아요. 그리고 도장은 얘한테도 가고일 나왔네. 징크스한테 만들어주겠습니다. 자, 레벨업해서 유미 하나 더 넣을게요. <laughs> 잔나 나오면 좋겠는데. 상대도 원탱인데 뒤에 있긴 하지만 가고일이 없죠? 가고일이 있어서 가볍게 이기고. 잔나 바로 나왔네요. 헤카림 2성에다가 좋네. 좋아. 와, 여기가 뭐지? 킨드레드 2성이긴 한데 못 뚫죠? 좋습니다. 티모. 이거 티모랑 갈아줄게요. 이게 사실 징크스가 더 좋을 수 있는데 영혼도 받기 때문에 그냥 티모한테 이거 헤카림한테 넣어줄까도 고민했었는데 지금 탱이 쓰레쉬가 워낙 잘해주고 있어서 그냥 티모한테 딜 조금 더 높여주려고 넣었습니다. 이게 이번 상태에서는 용발이 들어가서 티모도 안 죽고 세게 때릴 수 있었습니다. 남는 템 먹어야죠 이건. 연은 못 먹었으니까 가파 <laughs> 먹겠습니다.
배치 상대 거 봐주고, 여기도 체력 100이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바로 갑바 넣었어요. <laughs> 이제 갑바 딴 사람 줄 일이 없기 때문에 이겼죠. 이 진짜 유미랑, 뭐야? 뭐야? 방금 저 뭐지? 랜턴 효과가 안 나왔는데? 이런 버그들이 좀 가끔씩 있어가지고 치명적인 부분이거든요. 이거 싸움에 이기긴 했는데 좀 치명적인 부분이에요. 졌으면 큰일 났어요 방금. 그것 때문에 진 거라 졌어요. 근데 진짜 유미 잔나 쓰레쉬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써보니까 유미 붙어준 거 너무 좋고요.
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.
연운 2개. 이런 블루 만들어주면 되겠죠? 질리언.
늑대가 처단하지.
이러면 잔나랑 바꿔줄게요. 이러면 4영혼 써도 되겠는데? 4영혼 쓰는 게 나을 것 같죠? 이거를 베인을 내리고 블루랑 거학을 킨드레드한테 줄게요. 4영혼이 지금 쓰레쉬도 앞에 있고 잘 버틸 것 같아서 영혼이 가고일이랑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. 원탱 앞에다 냅두고. 완벽하죠? 엄청 강해졌죠? 죽질 않아요, 죽지. 애쉬 이거 레벨업 해도 될 것 같은데요, 이러면. 레벨업 해서 사냥꾼까지. 이게 사냥꾼이 은근 진짜 좋아가지고 저기 한 번 더 때리는 게 좋아요. 12연승 좋아. 이즈리얼 좋고요. 사실 뭐 눈은 필요 없으니까 팔고 이자 30원 이자 봐줄게요.
이거 조금 위험할 뻔했네. <laughs> 남는 템 먹어야죠 뭐. 연운, 그냥 연운 먹을게요. 사실 먹을 게 없었는데 정손 한번 각을 볼까 생각도 해보고, 블루 하나 더는 좀 별로긴 해서 그래서 얼심각도 생각했었거든요.
독살을 건네기 곤란해.
근데 그냥 안 썼습니다. 거결각도 생각해서 저는 진 줄 알았거든요. 진짜 진 줄 알았는데 이게 딱 이겼어요. <laughs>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실수 하나 했더라고요.
오늘 배가 고픈
티모를 안 샀어. 티모를 갈아주면서 아리한테 저 도장 주는 것도 좋았을 텐데 티모를 못 바꾼 것 같아요. 레벨업에 다 누르느라. 이거 바로 9렙 갑니다. 전승 중이기 때문에. 이것도 겨우겨우 이겼죠. 좋아요. 이래도 티모를 안 샀어요. 저는 그냥 9렙 갈게요. 이렇게 잘 풀린 판은 바로 9렙 가야지. 알이 좋고 성배 만들어주고 태불망도 만들어줄게요. 지금 저거 한 판도 안 진다고 얘기를 하자마자 졌어요. <laughs> 에라이 씨. 괜찮아요? 근데 진짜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약하게 졌고, 이게 사용원이 좋은 점이 제가 계속 얘기해 드리지만 이 5- 그 부분에서 약하게 질 수가 있기 때문에 6-는 잘 모르겠고 <laughs> 이건 약하게 진 건 아닌데 사실 뭐 5마리 잡았으면 약하게 졌지. 그럼 이거 그냥 한 번 더 볼게요. 좋아요. 지금 이래도 남은 사람보다 피가 많죠. 진짜 좋은 상황이에요. 이거 렙업 그냥 눌러놨습니다. 5코짜리 하나 더 보기 위해서. 이게 더 이득이다 판단하고 40원이자. 이건 남는 거 먹어야 되는데 또 결국은 세트 복원이 남길래 세트 먹었습니다. 자, 팔고 돌립니다. 어잉? 바로 <laughs> 세트가.
요네. 좋아요. 아리한테 적어주고, 복원 세트한테 주고, 거학도 세트한테 줄게요. 깔끔하게 됐죠? 상황. 오케이, 한 명 보냈고, 순방 확정. 좋아. 얘 신비가 하나 더 들어가 있는데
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
뭘 빼지? 근데 카시오페를 뺄까? 이즈리아를 뺐는데 신비를 하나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잘 뺐네요. <laughs> 아, 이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일단 가고일은 세트한테 넣어줄게요. 아, 이게 아펠은 진짜 너무 세가지고 저걸 원수로 이기지? 좋아요. 잘 잡았고. 이거 아마 1등은 힘들 것 같아요. 아펠이 있어서. 제드가 이겼고.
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?
아, 릴리아가 이성이 떠야 되는데. 아, 거결이 나왔어. 아, 거결. 이러면은 가고일 안 좋지. 아, 진짜 아쉽네. 아, 이게 릴리아가 하나가 안 되네. 릴리아야, 떠라. 뭐하냐. 어? 이러면 리븐 팔고 저거 갈게요. 거결 요네한테 주고. 쟤도 이길 것 같죠? 아, 지겠네. 저 이거 제드가 세트한테 잡히면? 오케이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꽝.
좋아요. 아, 근데 저걸 못 잡아. 저 아펠을 잡아줘야 되는데 아펠을 어떻게 잡지? 아이고, 제대로 맞았네. <laughs> 피한 건데. 아이고, 세트 공도 이상한 데 썼고. 근데 이길만 하죠? 아닌가? 그렇지, 이겼죠? 좋습니다.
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.
2등 할 것 같아요. 1등은 좀 힘들 것 같고. 잠깐만. <laughs> 저걸로 아펠 잡아줘야 돼요. 뭐 제가 2등은 무조건 하거든요. 아, 아펠을 잡아주고 저걸로 제가, 아이고, 아펠이 하필 나를 만났네. 아펠을 잡아주고 제가 리븐 삼성을 잡는 쪽으로 가야 돼서 제가 아펠을 못 잡거든요. 아닌데? 할 수 있겠는데? 아, 안되네요. 이상한 데다 궁 썼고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지금 2등 이겼죠? 아펠 만났는데. 이거는 도장도 좋고요. 딴 것도 좋은데 도장 안 먹으면 도장 먹죠. 오케이, 도장. 도장 2주 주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지독하게 릴리아가 안 뜨네. 아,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뭐냐면 리븐 삼성이 수훈이 있어가지고 제가 계속 얘기하죠. 둘이 싸워달라고 제발. <laughs> 아무나 한 명 가라는 거예요 지금. 사실 저는 이때 무슨 생각했냐면 리븐이랑 싸우면 그나마 가능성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했거든요. 왜냐면 리븐을 지금 저 뭐지? 세트가 어떻게 해줄 것 같아서.
이렇게. 근데 이건 너무 잘 풀리긴 했다.
필멸자들은 죽음을 쫓을 수밖에 없어.
배치를 이게 이게 리븐을 띄우는 게 제일 낫다고 생각하는데, 이게 제가 실수한 게 여기서 뭐냐면 세트 자리를 안 바꿨어. 이거 너무 이게 질리언이 맞으면 안 돼요. 사실. 자꾸 실수했는데, 물론 근데 이기기 힘들었을 것 같긴 해요. 이게 리븐을 때렸으려면 몰랐을 텐데. 제가 이거 이기기 힘들 것 같아요. 오, 릴리아 이성 떴는데, 이게 진짜 너무 아쉬운 게, 요술사를 뺄까 또 생각했었어요. 일단은 쇼진 넣고, 저는 2번 그 싸움에서 배치 안 보신다 생각하고 리븐 배치만 신경 쓰신 줄 알고 이렇게 바꿨는데 옮기셨더라고요. 전 옮기실 줄 몰랐어요, 사실. <laughs> 리븐 배치만 신경 쓰신 줄 알았는데. 저게 왜 안 맞지 방금? 저건 약간 이해가 안 되는데, 방금 세트가 궁을 안 썼거든요. 궁을 쓰다가 내려놨거든요. 안 그런다고 했는데, 이거 제가 보기엔 좀 이기기 힘들 것 같아요. 도장템도 안 좋네요. 좀 아쉽구만. 이게 리븐이 수은이 없었으면 구질구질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<laughs> 리븐 삼성 진짜 세다. 하필 근본템들이 들어가서 가고일에다 태불망에다 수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, 이거 또 다 맞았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자꾸 질리언이 맞으면 안 되는데.
아하, 진짜 싸움이 제가 너무 못하기도 했고 리븐 3장이 너무 세기도 하네요. 여기까지 아쉽게 2등 한 판이었습니다.